라하, 저는 여러분의 포켓몬고 일 타 강사 라미인데요. 오늘은 리오르 이로치를 제일 쉽게 얻을 수 있는 리오르 부화데이 이벤트에 대해 정리해봤는데요. 바로 가보실까요? 우선 포켓몬고엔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죠. 제일 메인 이벤트로는 최근 메가레쿠자의 등장으로 화제를 모은 고페스트가 있었고요. 포켓몬에 등장하는 각 세대별 지방을 투어하는 투어 이벤트도 있었죠. 그리고 한국에서도 개최돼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던 사파리존도 있지만요. 이 세 이벤트는 현장을 가야 즐길 수 있다는 특징을 가졌죠. 이 이벤트들과 다르게 집에서도 참여가 가능한 이벤트들도 있었는데요. 한 포켓몬이 대량 발생하는 커뮤니티 데이부터 레이드와 리서치에서 특정 포켓몬이 풀리는 레이드 데이와 리서치 데이도 있었죠. 여기에 이제 새로운 형식의 이벤트가 추가된다는데요. 그게 바로 부화데이예요. 이번 리오르 부화데이는 칠월 이십이일 토요일에 단 세 시간만 열리고요. 부화데이라는 이름답게 이 킬로미터 아래서 리오르가 출현한다는데요. 그냥 출현하면 아무도 안 하겠죠? 그래서 추가적인 이벤트 보너스가 있는데요. 우선 알에서 부화시킬 때 리오르의 이로치 확률이 증가하고요. 스탑에서 오 킬로미터나 십 킬로미터 알이 나오면 짜증나겠죠? 그래서 포켓스탑에서 이 킬로미터 알이 나올 확률이 증가한다니까 최대한 알칸 비워두고 참여해야겠죠? 마지막으로 알 부화 시 별의 모래도 두 배가 된다니까 이벤트 시작 직후에 알들이 깨지게끔 세팅해두면 최고 효율 얻어볼 수 있겠죠? 아무튼 부화에서 얻는 리오르 어디다 쓰는지 알아볼까요? 우선 리오르는 사탕 오십 개만 쓰면 강철 타입이 붙는 루카리오로 진화가 가능한데요. 배틀 성능부터 살펴보면요. 루카리오는 최대 씨피가 높지 않아서 마스터리그보단 슈퍼, 하이퍼리그 순위가 높은데요. 격투 타입 일 티어 스킬 카운터에 강철 타입까지 붙어있어서 순위는 꽤 높지만 실제 픽률은 낮은 비운의 포켓몬이에요. 그래도 제한컵에서 활약하기 좋고 스킬 구성도 다양하니까 멋 그 자체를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루카리오를 데리고 슈퍼리그 한번 가보실까요? 루카리오의 레이드 성능도 살펴보면요. 한때 격투 타입 일 위였던 루카리오는 벌써 오 위까지 내려왔는데요. 무려 안따리 걸기를 쓰는 케르디오보다도 낮은 순위가 되었지만 언젠가 메가 루카리오가 풀리면 바로 일 위 자리를 탈환할 테니까요. 이번 기회에 이로치 고개체 쓱 챙겨보시고요. 혹시 당장 일 티어 딜러가 필요하신 분들은 메가번 찍고 좀 더 잡아보시면 좋겠죠. 근데 루카리오는 쓰임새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로켓단을 상대하기 좋은 포켓몬이라는 건데요. 로켓단 리더나 보스들은 쉴드를 쓰죠. 그래서 빠르게 쉴드를 빼주는 게 중요한데요. 카운터와 그로우 펀치를 같이 들어주면 오 초마다 쉴드를 빼줄 수 있는데다가 공격력 버프까지 있어서 뉴비분들이 어려워하실 수 있는 비주기의 첫 포켓몬 페르시온을 찢어줄 수 있으니까요. 비주기 클리어가 어렵다면 그로우 펀치 루카리오 써보시고요. 아무튼 이렇게 쓰임새가 많은 루카리오 얻으려면 계속 걸어야 하잖아요. 근데 계속 걷다가 심심하시다면 필드 리서치도 깨볼까요?
필드 리서치 보상으로는 포켓몬의 사탕, 별의 모래, 경험치부터 몇 가지 소소한 아이템을 더 준다는데 부화기는 절대 안 주는 모습 아쉽고요. 그래도 시간 제한 리서치에서 슈퍼 부화기를 하나 준다니까 이거라도 꼭 챙겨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이번 리오르 부화데이 이벤트 요약해보면요. 처음으로 열리는 부화데이인 만큼 인기 포켓몬 리오르를 넣어주는 모습 너무 좋고요. 이 킬로미터화를 스탑에서 자주 얻을 수 있는데 여기서 리오르가 나오고 심지어 이로치 확률도 증가한다니까 칠월 이십이일 토요일은 최대한 걸어다니기 좋은 날씨이길 빌어야겠죠? 진화체 루카리오는 격투타입 딜러로도 쓸 수 있고 로켓단 리더, 특히 비주기를 상대하기 좋은 포켓몬이니까 이번 기회에 이로치 고개체로 얻어보시고요. 이벤트가 시작되고 얻을 수 있는 시간 제한 리서치에서 부화기도 준다니까 이 부화기까지 써서 최대한 이로치 리오르 뽑아보시길 바랄게요. 어? 영상을 다 보셨는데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지금이라도 쓱 부탁드리고요. 유튜버 라미와 더 친밀한 소통을 원하거나 친추를 하고 싶다면 멤버십 가입까지 달려볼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포켓몬고 일 타 강사 라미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포켓몬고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우리는 고페스트 이벤트 때 만나요. 라바!